이제 다 씹덕이 되어가고 있어.
네, 이거, 이거는 네, 썸머나 시리즈라고 이제 물대 풍성한 이벤트를 했, 감바저라고 이제 에프씨 도쿄전에 풍성한 이벤트를 또 팬들 앞에 맞이했던 그런 이벤트입니다. 여기 이제 위를 보시면은 이제 우리 요코하마 에프마리노스의 상징색 적백청 분수쇼를 펼쳤고, 그리고 이제 왼쪽 아래에는 이제 찾아보니까 러브라이브 그 호시조라린?
예.
호시조라린 맞나? 그 성우분이신 그 이요리다 씨께서 그 러브라이브 콜라보 일환으로 에프마리노스 경기장에 방문해 주셨습니다. 그리고 이제 차- 찾아보니까 뭐, 뭘 했냐 했더니
대, 댓글 난리 났는데? <laughs> 니즈가세키
아, 역시
어, 왜 이래, 왜 이래, 이 사람들.
스폰 아이돌 동호회 만관부 K리그는 국산 블루아카 이브랑 콜라보하라. 리삐 다이스키.
이거는 이제 에프마리노스 사진 그 공식 트위터에 가져왔는데 러브라이브 공식 그 트위터에도 올라왔더라고요. 앞으로 좀 러브라이브에 좀 관심 많으신 분들은 한번 J리그 콜라보 한번 관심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안 그래도 지금 콜라보하면서 이런 식으로
네. 네.
네.
성우가 직접 경기장 방문하고 뭐 캐릭터 지정해가지고 같이 하고 있죠.